그럼 먼저 감.
응.
아, 외로머리 왜 여기 있어? 와.
아!
개어져.
그 놀래시려나. 아이, 신년나.
아. 랜서 어디가? 아이고, 저 저 저 저 저 저 난리치고 있네요. 뒤졌는데요? 굳이 굳이 무너지는 다리.
아, 이거 안 무너진다.
안 무너진다, 안 무너진다.
굳이 굳이.
이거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봐.
아니 아까 그 갈 때는 구멍
이거 휴지 한번 읽어봐.
정말 훌륭해요.
정말 훌륭해요.
텔리어스 화장실 휴지. 정말 겁나 부드러움.
이 녀석이 와 있어요. 이 녀석 사이가 많다고요.
비주마 킹. 어, 어떡하지? 나가야 되나?
어, 랜서의
어, 잠깐만. 내
지금 가, 지금 가.
목소리가.
내 손에 잡혀갔는데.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지금 지금.
뭐 떨어뜨린
왜 저도 왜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야 뭐야 이거.
게 있어?
와 개쩐다. 와 야야 와 개쩐다. 너 너 너 데려가게 해줘.
죽여, 죽여!
데려가게 해줘. 방금 봤어? 방금 저 녀석 저 녀석 저스틴 비버의 환생했다니까.
얼굴이 못생겼어. 형 왜 못 들어왔어?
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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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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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어?
왼수의 비금박.
달걀.
아, 근데 여기도 없는데.
달걀 뭐 하면 터져?
나 알겠어.
던지거나 내려놓으면.
오케이, 살살 내려놓으면 되겠네. 바뀌었어 여기도.
근데 많이 따니까.
알몸으로 갔다 온 보람이 있어.
아, 살아 돌아왔네.
맛있게 먹었는데?
아!
이 스테이크 누구야?
계좌야 계좌. 그 방금 계좌가
아 뭐냐고.
아, 이거 뭐야 씨.
뭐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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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패상 손전등 뭐야 이거?
해봐 혈리 혈리 일로 와봐.
어떤 양새끼가 일반 손전등
혈리 혈리 일로 와봐.
아오.
저요.
내가 너한테만 보여줄게.
손전등 뭐야 대무산.
야광 손전등이야.
이거로 써야지.
야광 손전등이야.
야광 손전등 나도 좋아.
그 그 Easter egg 좀 줘봐.
야광 손전등 나도 좋아해.
어? 네, 그 그자? 안전 소리 들려.
우리 불캐님 쪽으로 가야 돼. 보지마 보지마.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된다. 위쪽 맞아?
아니 근데 그냥 비상구가 더 빠를 것 같아서.
어.
그 제스터 지금 사육 모드인데 어떡해?
가면 잡았어, 가면 잡았어. 어떻게 어떻게 씨발 나갈게 나갈게 빨리 찾아 찾아 찾아. 가면 잡았어 가면 잡았어 가면 잡았어.
제스터 지금 사육 모드야.
나가는 게 어씨 겁이다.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어 브레이크다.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막혔어 막혔어.
점프.
어, 이거 사네? 와 이거 살았어.
뭐야 이거 랜서 혼자 살았다고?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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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뭔 소리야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
아, 보는 것 같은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나 분명
못 들어 못 들어 나가겠다. 못 들어 나 나가겠다 나가겠다. 안 들어 안 들어. 살짝 살짝 그래 살짝. 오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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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그래도 후문으로 간 건 아니겠지?
여기 진창 있는데?
어어어.
님들 뒤에 개 있어? 개 있음 개 있음 개 있음.
이 층 점거됐거든요.
그러면 걔랑 같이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개 키워 잠시만. 그니까.
걔 같이 살아.
일 층 점거됐는데 그냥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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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아닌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내가 만만해?
이 녀석 한 대 울면 한. 아! 유네님 저걸 봐. 인식의 기억이 밖을 나간 자들의 말이야. 쉿, 조용. 이렇게 한 말 더 있다. 어디 갔어 섬광탄? 내놔.
부릉부릉 부릉부릉
너 어디 갈 거임?
내놔 내 섬광탄.
부릉부릉.
뭐야, 섬광탄 챙겨왔어?
에...
에, 줄게, 줄게. 계좌 어딨어?
아니,
선생님!
어?
왜?
뭐야?
어 뭐야?
빠졌나? 나 다른 땅 속으로, 땅 속으로?
왜 죽었어?
응.
죽었어.
뒤졌는데요? <laughs>
섬광이 없어, 슬픈 중.
에이 유네님 이것도 죽겠어? 내가 해볼게.
나 피 이십인데?
아우!
죽었는데?
죽었는데.
죽었는데?
왜?
<laughs>
자, 들어가자.
이는 뭐 있던가?
야, 늪이다, 바로 앞에.
어, 이거 빠졌는데?
바로 앞에 늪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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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 그래도 안녕! 여거리 안녕!
빠짐? 어, 생각 게이야.
허리님 갔음.
현리랑 생각 간 거 같은데?
시작하자마자 가버렸다고?
생, 현리랑 생각 간 거 같은데?
이게 물이, 물이 있다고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벌써부터 벌써부터 벌을 들고 와버리면?
아이고 난, 어호.
이거 올라, 어떻게 올라가?
저 저 저로 가야 돼 저로 가야 돼.
왼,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괜찮아.
어, 그, 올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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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나도 안 될 것 같아. 괜찮아. 나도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아니, 이거 왜 물이 안 보여?
이거 왼쪽으로 와가지고. 오 씨발 이거 왜 이래?
야, 삼십 됐어. 어, 이거 너무 빠졌어.
이거 어딨냐? 응? 벌만 주어도 이득이야.
이렇게 빠져버린다면?
어, 하나 갖고 왔네.
어, 이걸 차에 탄다고?
어 이거 벌 이거 벌통을 죽는다며?
이걸 벌써 죽는다면?
의지를 아 <laughs> 포기한다 포기한다.
포기했는데?
빠른 산요 빠른 산요.
아, 오,
아 아니야 아니야.
오, 홈플스가 이렇게 보겠다.
몸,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추진력이야.
그,
과연 그는 영웅이 될까?
저, 잠깐 왼쪽에 누구야? 잠깐 왼쪽에 누구야 저거?
어? 뭐?
어, 여기 능, 능, 능.
머리랑 하나가 됐는데.
안 돼?
<laughs> 늑불 안 발린데?
너 이 새끼 사람이 아니구나.
<laughs> 늑불 안 발린데?
사람이 아니구나. 빠른 판단.
늑불 안 발린데? 아, 여기서 죽이고 죽이고 멀통을 가져가겠다는 판단!
아니, 그냥 가지 그냥.
둘인데?
이거 벌써 가져가겠다.
둘인데? 색깔이 다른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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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열어야 돼.
엄마, 엄마, 뒤져볼래 너? 뒤져볼래? 왜 깝쳐 너? 뒤질래? 아!
계좌 혹시 바보야?
개고뱅.
어, 안녕하세요.
죽는 소리 들렸는데?
그래도 죽었어.
야, 내가, 내 알 갖고 갈래?
대장 이거 한 명 살릴 수 있지 않나?
거기야.
까만 까만 게 분명함.
아야, 개새끼야.
어. <laughs>
어? 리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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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밀었네, 근데.
어?
또 밀었어, 또?
어?
<laughs> 차가워. 야, 뜨거워 몸이. 방금 뒤졌어.
아까 똑같은 위치인데.
개새. 어, 계좌, 어, 내가 막고 있어, 내가 막고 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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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대박이다.
어?
와, 나 집에 오자마자.
저저저저저 이제 랜선이 랜선 형사가 내가 무언가 있어.
나 방금 그 스킨워커 작동될 때마다 걸리는 렉이 걸렸어 방금. 내 내 이 내 스파이더 센스가 지금 감지하고 있어. 어딘가 그 몹이 나타났다고.
어딘가에서 활동하고 있어?
어.
갈까? 슬슬 준비할까?
어, 계시는데요.
이상한 거 있는데, 이상한 거 있는데, 진짜 있는데, 진짜 있는데, 진짜 있는데, 진짜 있는데.
계시는데요.
가, 가, 가자, 가자, 돌아가, 돌아, 돌아가자, 돌아가자.
뭐가 있으신데?
넌 안 팔려?
말려.
문 열려서. 어, 갔는데?
여기가 후문이고. 어, 밑에 빠지는 뭐야?
오른쪽에 있는 거 뭐야? 어?
너 어차피 내려가야 돼.
어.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겠다. 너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한 번뿐이다, 혈류.
나 근데 덤퍼 이렇게 긴 복도에서 덤퍼 별로 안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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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 친구다, 그 친구다. 그래서 애를 달래랬지. <laughs> 애를 달래랬지. What the fuck?
혈류 죽었잖아.
뭐야, 잠깐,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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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laughs> 이 여기서 사내 사내연애 금지야! 야, 그건 안 돼!
거의 나올 시간 됐네.
개코메 존나 많은데? 걔도 있는데?
개코메랑 걔랑 싸우게 놔두는 게 낫지. 거인은 죽었는데?
어, 싸운다, 싸운다, 쟤 싸운다. 쟤 싸운다.
개코, 개코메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걔 죽었어.
여기는 댕댕이 없어서 좋더라. 여기는 댕댕이 없어서 좋더라. 여기는 댕댕이 없어서 좋더라.
왜?
까!
<laughs> 왜, 왜 죽은 거야?
얘 죽었는데.
아저씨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괜했다!
여기는 댕댕이 없어서 좋더라. 야, 이 쓰레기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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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쓰레기들아!
아니었어?
뭐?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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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구구가가 구구가가
그가가.
구구가가.
얘 데리고 나가면 어떻게 되지?
속상해. 예삐 옆에 거미도 있어 근데.
내가 범퍼 갈아놨어.
덤퍼도 있어.
범퍼 갈아놨어.
덤퍼도 있어. 덤퍼 잡아야 돼 이거.
바꾸다가 거미 치는 거 맞아?
거미가 가까이 무기가 많아서 거미추로 앞으로 뭐 생각인 걸 존나 웃기네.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오!
죽었는데?
해달은 먹긴 해.
예비 해치워?
해치워! 해치워!
그 라데 아닌데!
어서 와.
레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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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개.
나 죽었는데? 나 죽었는데. 다 죽네.
기다리는 거 이제 구구가가야.
아니, 나, 아니, 라데가 나한테 어, 어.
구구가가가 기다리고 있어.
저거 왜 있어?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이게 다 보고 여기 다 보고.
삼 층 가죠?
생각.
다른 다른 층 다른 다른 층 다른 층 다른 층.
어?
어디 있어라, 바보들아!
아.
어?
응?
어?
삼 층에 뭐 있나?
우리 버려졌어.
그러면 우리 그냥 코 뽑아버릴까 그냥?
어, 뽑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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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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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바로, 바로, 바로.
뽑아버려 뽑아버려 뽑아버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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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불러. 구멍 있잖아. 구멍 있잖아.
나 불렀어, 불렀어.
구멍 있잖아. 구멍 있잖아. 구멍 있잖아.
브레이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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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다.
브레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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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킹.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내가 희생할게.
태왕, 타, 빨리 타, 빨리 타. 안 타면 죽는다. 어, 어,
야, 쓰레기들아, 이 쓰레기들아.
근데 안녕. 기자 안녕.
가자 가자.
다 가져갔나?
야, 이 쓰레기들아.
뭐야 이거?
아, 어, 드론, 드론 누가 두 가지 굴렸냐?
야, 이 쓰레기들아.
발견했잖아.
야, 이 쓰레기들아.
어떻게 살아?
왔는데?
야, 이 쓰레기들아. 야, 이 쓰레기들아. 야, 이 자식들아.
어떻게 살았노?
왜 안 기다렸어? 내 배 죽었잖아.
왜?
내 배 죽었잖아.
그냥 죽었어.
하지마 살아남았으니 좋았어.
아쉬운, 죽은 사람 아쉬운 거지.
이거, 이거, 이거.
잠겼는데요. 템이 보이는데 잠겼는데요. 어. 그래서 사라졌어.
네.
여기 틈새로.
아, 시장을 깨고 자유롭게.
뒤집었노.
갔는데?
왜 죽음 왜 죽음.
오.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아야, 일단 일단 한번 내리찍고 한번 내리찍고.
너 속았는데?
시체가 안 주워져요.
시체가 안 좋아져.
어?
어, 뭐야?
What the fuck?
그 나는 님 나 따라오고.
이거 내가 가져가
한 번 더 내려오는
형님 나 따라오고.
What?
저, 내, 내 살려볼게 일단.
와봐요.
플라이트 이거. 이거 확률 영 점 일 퍼센트였는데?
할련님 뒤에.
어? 누구 끌려갔어?
뭐지?
<laughs> 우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와.
나, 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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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우, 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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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어, 위에 좀 많은데. 저거 먹어.
알았어, 내 몸 밀려.
그거 날씨 때문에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시체를 빨리 주워. 아! 아니, 마지막으로 쫓아놨다며. 이 정도면 그냥 유도 폭격이잖아.
영 점 칠 퍼센트인데 이거.
토백까지 먹네.
보자.
야, 이것 좀 봐.
코코보리, 코코보리 내려요.
소린다. 아, 못 가는데?
나 나갈 나갈 준비해봐.
근데 갇힌 거 같아.
아야, 우리 우리 나갈 수 있어. 우리 나갈 수 있어. 나가 나가. 오케이, 자 나가 나가 나가. 거미 있어, 거미 이거.
걸어보자고 친구들. 난 피부가 없어. 소름 끼칠 일이 없.
오지마, 오지마! 아니 근데 이거 내 거, 내, 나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 지 혼자 죽은 거야, 지 혼자 죽은 거야. 그거 지 혼자 죽은 거야.
난, 나 소름 끼칠 일이 없. <laughs> 난 소름 끼칠 일이 없 하고 뒤졌는데?
네.